샬롬. 어느새 날씨가 더워지고 있습니다. 무더위에도 믿음의 발걸음으로 지혜롭게 잘 이겨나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로 육 절로 말씀을 주의 깊게 듣고 순종하는 삶이 되라로 나누겠습니다. 이십팔 장에 들어와서는 하나님이 힘주어 강조하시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는 축복과 저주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일 절에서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라고 하는데, 삼가라는 말은 주의 깊게 들어야 한다라고 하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이십칠 장 후반절에서 이미 보았듯이 어떤 식으로든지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면 그냥 흘려듣지 말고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주의 깊게 듣기보다는 자기의 관점으로 들으려고 합니다. 본문에서는 하나님의 말씀만 주의 깊게 들어도 영적인 복을 받아 누리는 복된 출발점이 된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주의 깊게 듣고 아멘했다면 그 다음으로는 이 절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단계까지 세워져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것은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순종이라는 것입니다. 축복과 저주를 말씀하신 하나님은 복을 주시기도 하시고 그 복을 거두시기도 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순종으로 감당할 때 그때야 비로소 진정한 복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복을 잘 감당할 때 더 큰 복이 임하게 되어집니다. 그 큰 지경까지 넓혀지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이 들려지고 말씀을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는 것은 우리에게 귀한 은총인 줄 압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에 대해서 바르게 정립하고 바른 기준으로 세워서 하나님의 복된 길을 향하여 나아가는 힘찬 발걸음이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 삶에서 말씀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살아갑시다. 예수 그리스도.